챕터 3-2 사실과 견해를 분리하기 실전 심화편입니다. 여러분 앞에 건 되게 쉬우셨죠? 4개 금방 끝나지 않으셨나요? 이번에는 이 의미를 어느 정도 아셨으니까 실제 한 사례를 한번 보려고 해요. 이 사례는 실제로 저희 좀 놀아본 언니들에서 상담을 했던 사례 중에 하나인데 당사자의 동의를 받아서 갖고 왔거든요. 제가 읽어드릴 거예요. 테라피 북에도 물론 적혀 있고요. 보시면서 역시 사실에는 동그라미, 이분이 덧붙인 의견, 견해에는 네모를 쳐볼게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저는 어릴 때 무척 뚱뚱했어요. 그래서 모두가 항상 날 비웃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학창시절 내내 외모 콤플렉스가 있었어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 입학 전까지 그래서 독하게 살을 쫙 뺐어요. 그렇게 살을 빼고 났더니 더 이상 사람들이 날 비웃는 것 같지도 않고 스스로도 부끄럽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26살 때 그때 사귀던 내 남자친구가 쇼핑몰 모델 언니랑 바람핀 현장을 목격하고 다시 외모 콤플렉스가 심각해졌어요. 누가 봐도 그 언니가 훨씬 예뻤거든요. 그래서 더 살을 빼야만 더 사랑받을 수 있다는 강박이 생겼어요. 끝없이 빼려고 시도하고 더 날씬해져야 된다고 스스로를 다그쳤어요. 하지만 이제는 직장인이 돼서 직장생활, 회식, 스트레스성 폭식 이런 것들을 하면서 살은 더 이상 빠지지 않은 채로 저는 지금 나이가 30이 넘었어요. 주변 사람들은 여자 나이 30살이면 이제 소개팅에서도 팔이 날린다고 하니 저는 이제 더 이상 좋은 남자는 못 만나겠죠? 라는 사연입니다. 이 내용에서 진짜 있었던 사실과 이분이 덧붙인 의견 그리고 견해들을 동그라미 네모로 나누어서 쳐보세요. 자, 잠깐 이 영상을 일시정지하시고 그 작업을 충분히 하신 뒤에 다시 재생을 눌러주세요. 네, 다 하셨나요? 그러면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겨서 여러분의 고민, 이 사연자처럼 여러분이 아주 오랫동안 해왔던 고민이 있다면 담담하게 한번 써 내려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고민을 사실과 견해로 분리해 보세요. 그리고 사실만을 남긴 내 고민을 바라보면서 내가 어떤 어떤 견해들과 의견들을 덕지덕지 덧붙여서 스스로를 괴롭혀 왔을까 한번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지금 당장 하시지 않아도 좋아요. 이 작업은 천천히 늦은 밤에 또는 마음의 준비가 됐을 때 내 고민을 충분히 써내려 가시는 거 한 번, 그리고 약간 시간을 둔 뒤에 마치 남의 사연처럼 내 고민을 보고 사실과 견해를 분리하는 거 한 번, 그렇게 시간을 좀 쪼개서 천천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사실보다 견해가 더 많이 덕지덕지 붙어 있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